아까 영지 선배가 23기 누구예요? 최영진 선배. 아, 최영진 선배 나오시고. 그 다음에 눈에 띄는 사람이 저거 중앙기수 그 학생복, 여학생복 입으신 분. 브레이크 하다가 실패하신 분. 예. 자, 혹시 음악 준비됐나요? 아무 음악이나 참 짧게, 예, 짧게.
파이팅!
자, 짧게, 불꽃 짧게. 아, 우리 이 친구도 잘하더라. 예. 짧게, 짧게.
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. 누구나 빙서는 거야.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 세상에 우리는 살지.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. 모든 걸 잘할 수 없어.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. 인생은 지금이야.
그래요. 박수 한번 주세요. 자, 상품 받아가세요. 우리 상품 받아가세요. 야, 역시. 예. 우리 희수는 막 눈에 띄는 사람이 없네요. 내 눈에 띄어야지. 내 눈에 안 띄는데 뭐. 자, 예. 그래요. 자, 그러면 이제부터.